삼단봉 같은 경우에는 기본 스텝은 어, 간단하게 총 세 개 스텝으로 나눠서 들어갈 테니까 보도록 하겠습니다. 먼저 어, 유압식 삼단봉이기 때문에 보고 먼저 여기서 natural에서 central baton 딱 이 상태로 들어가고, 여기서 왼발이 뒤로 빠지면서 약간 삼각형 들어가고 이 상태 먼저 central baton 보겠습니다. 그러면 먼저 기본 forward back 원, 투, 원, 투, 원, 투 이런 식으로 하나, 둘, 셋, 넷. 기본적으로 knife step은 똑같아요. 반대로 왼손, 왼발 잡고 하나, 둘, 하나, 둘, 하나, 둘. 이게 central baton 기본 forward step, forward back. 그 다음에 fighting stance. 요건 이제 비무장, 상대방이 무장을 안 했을 경우에 사용할 수 있는 그런 back, 어, 스텝입니다. Fighting stance move, ready. 이 상태에서 하나, 둘, 하나, 둘, 하나, 둘. 어, 이제 왼발은 이 상태로 많이 들어오겠죠? 들어오지만, 오지만. 상대방 비무장 있을 때 들어갈 수 있는 스텝. 하나, 둘, 하나, 둘, 하나, 둘. 이런 식으로 back forward step.